그래서 이게
여기 소장님 일정에 맞춰야지.
네. 금세요. 날짜가 가는 게
예, 예.
월요일쯤 하시면 안 돼요?
최대 지금 5일.
어, 5일이에요?
5일로 잡고요.
네.
예.
뭐 어차피 도면 그런 것도 좀 많이 좀 제가 또 담당자하고 좀 만나갖고 이런 식으로 좀 수정할 것도 계속 좀 다 지금 이게 수정할 게 많아요. 은근히.
네.
저도 이거 지금 보다 보니까는 아, 이게 측량 이렇게만 하면 되겠지 하고서 그냥 최대한으로 다 찍고서 그날 어? 다니면서 막 저거 했는데 근데도 또 이게 와서 이제 또 이제 맞춰 보니까는 딱 맞춰 보니까 어? 경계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? 이렇게 맞추면은 사장님이 이렇게 넘어간 걸로 되고 <laughs> 이렇게 하면은 이쪽이 넘어간 거 되고, 네? 그래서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꼬랑 저거 갖고 그게 있으니까 이걸로다가 경계를 맞춘 거예요, 제가 맞춘 게.
네. 네.
그러니까 사장님도 이쪽 사장님도 좀 걸리는 거고, 근데 여기 거랑은 좀 이거는 좀 안 맞더라고요. 그냥 이거 대충 하신 것 같아.
네.
그냥 그거는 이제 차후에 사장님이 확인하고 나서 예, 그거는 어쨌든 도면상으로만 맞추면 되는 거니까요.
예, 예. 그거는 안 맞아도 사실 예. 예. 예, 예.
제가 이제 저거 해서 그거는 차후에 경계 측량 하셔갖고 그거는 땅 찾으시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 경계가 이건 부분이 좀 잘못돼 있다 저거 갖고 하시면 되는 거고.
예. 예. 저희가 팔거나 이쪽에 팔.